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 HTML CSS 스물아홉 번째 시간 그리드 레이아웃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리드 시스템 플러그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그리드 시스템 플러그인을 이용하지 않고 내가 직접 그리드 시스템의 그 그리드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었어요. 갑자기 뭔가 계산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면 별로 그, 그다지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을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다시 잘 생각해 보시면 그리드 라인을 갖다가 그리드를 열두 개로 나눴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당 한 그리드당 가로의 사이즈를 육십으로 잡았고 그리드와 그리드 사이의 그 간격을 이십 픽셀로 잡아서 총 구백사십 픽셀, full, full 가로 사이즈는 구백육십으로 해놓고 작업을 한다는 가정하에 작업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할 거는 지난 시간과 거의 동일한 작업을 하는데요. 지난 시간처럼 사이즈를 가로 사이즈를 딱 정해놓고 쓰는 게 아니라 가변형이에요. 즉 퍼센테이지로 주는 거예요. 퍼센테이지로 브라우저 화면에 몇 프로를 그리드를 가로로 쓸 것인지를 퍼센테이지로 정해놔서 브라우저 크기가 커지면 같이 웹 문서가 커지고 작아지면 같이 작아지는 그런 방식의 음, 그리드 라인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이름을 가변형 그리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변형 그리드 시스템을 직접 만들어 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과 똑같죠. 똑같은데 어, 여기에 들어가는 한 개 한 개의 그리드의 간격을 이제는 육십 픽셀로 정해놓거나 간격을 이십 픽셀로 정해놓는 것이 아니라 퍼센테이지로 정해놓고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자, 바로 이제 코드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해서 소스, 결과물 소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됐습니다. 자, 결과물을 보면 브라우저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보면 이 사이즈죠. 여기서 브라우저가 크기가 커지면 어떻게 돼요? 같이 커지고 있죠. 각 그리드의 사이즈가 같이 커지고 있고 작아지면 어떻게? 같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사이즈를 가변형으로 두고 어떻게 하면 그리드를 잡을까? 자, 소스를 보면 대략적으로 보면 여기 픽셀이 아니라 단위가 어떻게 퍼센테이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처음에 HTML 구조는 지난 시간과 거의 대동소이해요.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그리드 십이, 열두 개 다 쓴다는 얘기겠죠.
다음에 그리드 육, 여섯 개씩 해서 두 덩어리로 나눠서 쓰고요. 그 다음에 네 개씩 묶어서 총 세 덩어리로 사, 사용을 하겠다. 다음에 섹션 삼은 그리드 세 덩어리씩 묶어서 총 네 덩어리로 사용을 하겠다. footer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를 다 같이 쓰겠다. 이렇게 명시를 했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은 지난번 우리가 알아봤던 거와 거의 대동소이하고 다른 게 없습니다. 자, 단지 다른 거는 여기서 이제 씨에스에스에서 그리드를 width 값, 한 개의 width 값을 설정하는데 픽셀이 아니라 육 점 삼 퍼센트, 십사 점 육 퍼센트, 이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수치가 나오는지 우리가 먼저 개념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표로 다시 와서요. 자, 보시면 자, 일단 이렇게 열두 개의 그리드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자, 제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총 몇 프로? 백 퍼센트겠죠. 그죠? 백 퍼센트의 네, 백 퍼센트의 그리드를 전체적으로 만드는데 요 간격, gutter라고 그러죠. 요 간격, 요 간격을 이 퍼센트로 설정해 놓겠습니다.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러면 이 간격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죠? 열한 개죠. 열한 개에다가 좌우에 십 퍼센트씩, 아니 일 퍼센트씩 더해서 열두 개로 계산을 할게요. 그러면 얘가 곱하기 열두 개가 나오니까 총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겁니다. 즉 공백이 중간중간에 공백이 몇 프로? 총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되시겠죠? 자, 그러면 백 퍼센트에서 공간 공간이 중간에 공백이 이십사 퍼센트 차지하니까 이 그리드 실제 그리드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어떻게 돼요? 백에서 이십사 빼니까 칠십육 퍼센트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 계산이 나온 겁니다. 백에서 공간을 다 뺀 이십사 퍼센트를 빼니까 칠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자, 칠십육 퍼센트 나온 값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리드 한 개가, 한 개가 몇 퍼센트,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 계산을 하기 위해서 십이로 나눈 겁니다. 그랬더니 육 점 삼삼삼삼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이해되시겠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한 개가 몇 프로? 육 점 삼 퍼센트예요, 이제. 그리고 요 간격은 몇 프로? 이 퍼센트라고 우리가 처음에 세팅을 해놓고 갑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나는 grid line 한 개가 한 개씩 써요. 이렇게 한 개 써요. 한 개. 그죠? 한 개 쓸 때는 당연히 그냥 육 점 삼 퍼센트예요. 자, 나는 두 개를 쓸 거예요. 두 개를 쓰면 육 점 삼 퍼센트 하나 쓰고 육 점 삼 퍼센트 하나 쓰고 뭘 써야 돼요? 중간에? 중간에 공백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육 점 삼, 육 점 삼 두 개가 존재를 하고요. 그러면 십이 점 육이 나오겠죠. 거기다 이를 더해야겠죠. 그러면 십사 점 육이 나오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개 쓸 때는 육 점 삼, 두 개 쓸 때는 몇? 십사 점 육 퍼센트, 세 개 쓸 때 그리드를 세 개씩 묶어요. 그러면 그 한 덩어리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여섯 개를 쓴대요. 그러면 사십칠 점 팔 퍼센트, 열두 개를 다 쓴대요. 그러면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되시겠죠? 요 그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 수치가 이제 나왔어요. 요 수치 나왔죠? 요 수치를 어디다 넣어요? 소스 코드에 다시 돌아가서 한 개일 때는 width가 육 점 삼 퍼센트, 두 개일 때는 십사 점 육 퍼센트, 세 개일 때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 해서 쭉 여기다가 수치를 입력해 주시고요. 나중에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줬어요. 자, 주고 나서, 주고 나서 우리가 이 그리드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이제 세 개씩 묶을 것이냐, 여섯 개씩 묶을 것이냐, 네 개씩 묶을 것이냐, 두 개씩 묶을 것이냐, 아니면 열두 개 다 한 번에 쓸 것이냐에 따라서 이 수치를 우리가 어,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퍼센테이지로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수치가 이제 어느 정도 틀이 된 수치인데 이 수치로 하더라도 약간씩 레이아웃이 깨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수치, 소수점을 약간씩 수정하면서 올리거나 내리면서 레이아웃을 그때그때 조금씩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에는 Flutter를 다 left를 주고 margin left 왼쪽의 여백을 이 퍼센트씩 다 줬습니다. 이게 그거겠죠. 여백이겠죠. 여백. 자, 다음에 그리드 일의 첫 번째 child, 그리드 이의 첫 번째 child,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의 첫 번째 녀석에는 마진을 left 일을 줬어요. 여기서 left 이를 줬는데 첫 번째 녀석의 margin left는 일을 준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어, 예를 들어서 그리드 육을 썼어요. 근데 이게 첫 번째 child고 이게 두 번째 child죠. First child 첫 번째에는 left margin을 이가 아니라 몇을 일로 변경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아래쪽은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쭉 같은 코드가 들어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결과물이 어떻게 나와요? 아까 봤듯이 퍼센테이지니까 이제 가변형으로 브라우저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같이 늘어나는 거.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다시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 이런 게 아니었죠. 지난 시간에는 자, 브라우저에서 볼게요. 브라우저가 커진다 하더라도 가운데 정렬만 될 뿐이지 같이 웹 문서 컨텐츠 자체가 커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죠? 가운데 정렬만 될 뿐이에요. 커, 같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변형이에요. 그래서 브라우저가 커지면 커질수록 늘어나고, 그죠? 조그매지면 다시 쪼그래, 조그매지는 이런 가변형 그 브라우저를, 저 웹문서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같이 한번 처음부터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을 하는데, 음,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중복된 코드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재활용할 코드들은 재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문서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저장하고 갈까요? 저장을 하고 갈게요. 삼십일이 되겠네요. 네, 됐죠. 자, 옆에 좀 놓고 재활용할 코드들은 좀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전체 선택 해가지고 마진을, 아이고, 스타일 태그를 안 줬네요. 자, 전체 선택자 가지고 선택을 한 다음에 마진을 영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패딩도 영을 주도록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아이를 쓸 건데 엘아이의 속성 리스트 스타일을 갖다가 어떻게 스타일 갖다가 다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 태그도 쓸 건데요. A 태그의 텍스트 데코레이션 이용해서 그 뭐야 밑에 underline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컨테이너 십이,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예, 그죠? 자, 그 다음에 로우 나중에 쓸 거고요. 로우도 미리 이렇게 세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우 안에 결과물을 보면 로우 안에 어떻게 해요? 각 요소들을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얘 overflow, overflow 어떻게 히든 줘야 되겠죠. 자, 히든 주고요. 자, width를 갖다가 백 퍼센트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브라우저 크기에 상관없이 브라우저 크기가 크면 큰 웹문서가 만들어지고 자그마면 자그마한 웹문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죠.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죠. 자, 코드를 좀 재활용할게요. 자, 그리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자, 이거는 어떤 공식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결과를 보면 간격을 이, 음, 이 퍼센트로 했을 때, 이 퍼센트 했을 때 열두 개의 간격이 존재한다고 봤을 때 그 간격이 총 차지하는 게 이십사 퍼센트, 나머지 그럼 칠십육 퍼센트는 이 안에 있는 그 그리드 본문 내용 그리드가 차지할 거고요. 그거를 열두 개로 지금 나눌 거니까 십이로 나눠서 한 개가 육 점 삼 퍼센트가 나왔죠. 자, 그러면 한 개 있을 때 grid line을 한 개 있을 때는 육 점 삼 퍼센트인데 두 개를 써요. 그러면 육 점 삼 곱하기 이에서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아니라 십이 점 육 퍼센트에다가 두 개 있을 때는 중간에 공백이 하나 껴야 되니까 플러스 이 퍼센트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십사 점 육 퍼센트. 세 개일 때는 하나, 둘, 세 개를 쓰는데 공백이 두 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육 점 삼 퍼센트 곱하기 육 점 삼 퍼센트, 육 점 삼 퍼센트 곱하기 삼. 자, 육 점 삼 곱하기 삼을 해서 나온 수치에 이 퍼센트 중간중간에 공백을 더 더해줘야 되죠. 이 퍼센트 두 번 더해줘야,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세 개 쓸 때 이십이 점 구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치를 다 구하고요. 이 수치를 어디로 가져가요? 소스로 가져가서 다 이렇게 하나씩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그대로 좀 재활용을 할게요. 그래서 넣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드 하나하나마다에 얘네들이, 얘네들 그리드가 float left 속성에서 왼쪽으로 정렬은 당연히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의 left 왼쪽에 이 퍼센트의 공백을 줄 겁니다. 그래야지 이 퍼센트 여기에 이 퍼센트 들어가고 이 퍼센트 들어가고 다 공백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퍼센트의 공백을 주기 위해서 얘네들 다 긁어 올게요. 긁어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줬습니다. 이거 에러 났네요. width죠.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주고 났더니 문제가 있죠. 그죠? 첫 번째 녀석 다 이 퍼센트씩 주고 놨어요. 근데 첫 번째 녀석은 좀 애매하죠, 수치가. 그래서 얘는 약간 줄여줄게요. 줄여주기 위해서 얘네들은 다시 첫 번째 그리드의 첫 번째 녀석들은 어떻게 margin left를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수정해 준 겁니다. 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다 이렇게 해놓고요. 다 그 다음에 밑에 아랫부분은 그대로 태, 그, 저기 코딩을 해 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HTML 태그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왕이면 그냥 코딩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시는 분들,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코딩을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클래스를 주는데 얘를 컨테이너 십이라고 주도록 할게요. 자, 얘가 큰 덩어리고요. 그 다음에 div 클래스 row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요게 한 덩어리씩 이제 나가는 거겠죠. 자, 여기다가 div 해서 클래스 얘는 header가 될 녀석이니까 grid 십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클래스 속성은 하나만 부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n개를 부여할 수 있죠. 그래서 header라고 또 하나 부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div 해서 클래스 지엠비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엠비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리스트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li 주고요. 지엠비 일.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요거를 좀 카피해서 쓰면 되겠죠. 자, 숫자만 좀 바꿔 놓을게요. 자, 됐고요. 그러면 한 덩어리 다 만들어진 거고요. 자, 여기에서 로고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로고 division 태그에서 클래스 로고 네, 만들어 놓고요. 다음에 division 태그, div 태그 넣어놓고 로고라고 해주겠습니다. 음, 됐죠? 자, 한 덩어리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덩어리 또 row겠죠. 그래서 division 클래스 row. 자, division, 아이고 마음이 급하네요. 그죠? 자, 그래서 클래스, 자, 얘 이름은, 얘는 여섯 덩어리씩 묶을 거예요. 그래서 grid 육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 이름은, 클래스 이름을 섹션 일로 하나 더 만들어 놓고요. division 한 다음에, 자, grid 육이죠. 클래스 어떻게 grid. 네. 아, 여기 잘못했네요. 여기가 grid 육이 아니죠. 잠시만요. 코딩을 좀 잘못했죠. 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섹션이 여기가 섹션이 아니라, 네, 여기가 섹션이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섯 개씩 묶은 두 덩어리, 큰 두 덩어리로 나눈 녀석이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네 개씩, 그리드 네 개씩 묶어서 만드는 녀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얘는 row가 붙겠고요. 다음에 또 섹션 일이 아니라 이가 될 거고요. 다음에 division 태그 클래스 grid 사, 네 개씩 묶어야지 세 덩어리 나오겠죠. 섹션 이가 될 거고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좀 복사했을까요? 손가락이 아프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섹션 삼이 되겠죠. 자, 얘는 그리드 세 개씩 묶어서 네 덩어리가 나올 녀석이에요. 그래서 섹션 삼.
네, 이렇게요. 그래서 섹션 삼을 만들어 놨고요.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아, footer 이제 마지막 row div, 네, 그래서 division 태그 들어가고요. 자, 얘는 클래스 grid 십이, 열두 개 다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얘 클래스명 footer 하나 더 줄게요. division 해주고 office information, 네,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미리 보기 한번 해줄까요? 네, 이렇게 됐죠. 이걸 갖다가 이제 그리드를 이용한 면분할은 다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세부적인 속성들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세부적인 속성들 하나씩 넣어줍니다. 자, 먼저 header가 있죠. header, header의 로고, 로고에 div 태그 먼저 놓도록 하겠습니다. header에 네, 로고요. 클래스니까 이렇게 네, 됐죠. 자, header의 로고 같은 경우에는 자, width를 육십 퍼센트를 줄게요. 육십 퍼센트. 자, 육십 퍼센트 줬고요. 그러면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차이가 사십 퍼센트 좌우로 이십 퍼센트씩 공백을 나눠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마진을 주도록 할게요. 마진은 마진 영, auto를 줘서 중앙 정렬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높이를 줄까요? 높이는 높이는 어차피 이미지 넣으면 채울 텐데 대략 한 오십 픽셀 정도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line height도 오십 픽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물 볼게요. 네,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header, header에 자, header가 중앙 정렬이 되겠죠. 그래서 마진 영 픽셀 영을 주고요. 지엠비 내비게이션 맞아. 지엠비의 width width를 육십 퍼센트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중앙 정렬하기 위해서 마진 줍니다. Auto 주고요. 자, 다음에 border bottom. Border bottom은 일 픽셀 solid에 하나, 둘, 셋, 넷, 다, 요 정도 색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ader에 지엠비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었냐면 유엘도 있고 유엘도 있고 엘아이도 있죠. 예, 됐죠. 자, 유엘은 overflow 어떤 거 hidden 줘야 되겠죠. 수평 구조 맞춰야 되니까. 그 다음에 패딩은 십 픽셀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i float 속성 먼저 줘야 되겠죠. Left 주면 되겠고요. 다음에 width를 메뉴가 여기 보면 다섯 개니까 하나에 이십 퍼센트씩 차지하면 되겠습니다. 자, font size 일 점 오 em. 지난 시간에 다 코딩했던 것들 다시 리, 어, remind 하는 겁니다. 지금 text center, 에휴, 좁아서 그쵸? Border right 일 픽셀에 dashed에 네, 요 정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뭘 줄까요? Text align 네, 다 들어가 있죠. Box sizing 네, 좀 넣어줘야겠죠. 이렇게요. 자, 결과물 보면 네, 됐습니다. A 태그 안 줬나요? 칼라를 안 줬네요. 칼라. 칼라를 음, 요 정도 색으로 줄게요. 네, 됐습니다. 자, 로고가 왜 중앙 정렬 안 됐죠? 좀 수정을 해볼게요. 로고가 width를 이렇게 주지 말고 삼백 픽셀을 줄게요. 자, 다음에 위쪽에서 좀 떨어지게 삼백 픽셀 auto를 주도록 하고요. 높이가 백 음, 된 것 같습니다. Border 값을 좀 줄게요.
구분을 하기 위해서 border 값을 좀 줘서 어떻게 되는지, 아, 이게 정렬은 됐는데 text align이 안 돼 있죠. 네, 요거 때문에 그렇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커지면 커질수록 같이 커지는 거죠. 그죠? 로고는 그대로 있고, 여기 로고는 여기 삼백 픽셀을 고정시켜 놨어요. 그 다음에 얘 메뉴바 보시면 점점 커질 겁니다. 예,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섹션 일 하고요. 그 다음에 섹션 이, 이, 그 다음에 그리고 클래스, 그 다음에 섹션 삼. 얘네들은 모두 다 마진 위아래 오 픽셀 정도 주고요. 좌우는 영 픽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드 육 썼, 썼고요. 우리 육 썼고, 다음에 그리드 사도 썼고요. 그 다음에 그리드 삼도 썼죠. 예, 됐습니다. 다음에 footer 썼고요. Footer 안에 division 태그가 하나 있겠죠. 자, 그리드 육부터 합니다. 그리드 육 먼저 백그라운드부터 좀 정해줄게요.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높이를 좀 줄게요. 그래야지 좀 식별이 가능하겠죠. 높이를 한 이백 픽셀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그대로 카피를 좀 할게요. 자, 그리드 사는 어떻게 높이 한 삼백 정도 주고요. 다음에 그리드 삼은 한 백 정도만 줘볼까요? 예, 구분이 좀 가, 가도록 됐습니다. 자, 다음에 footer가 있죠. Footer에는 footer 높이를 백 픽셀로 정도 주고요. 음. Border top, border top을 일 픽셀에 solid로 해서 색깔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ext align을 센터로 주고 높이를 백 픽셀에 line height. 예, 그러면 세로도 중앙 정렬이 되겠죠. 자, 결과물 보면 예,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중에 작업한 이 부분은 그냥 눈에 이렇게 식별이 가능하게, 내용물이 없으니까 지금 식별이 어떻게 면분할이 되는지 안 보이죠. 면분할이 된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작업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그냥 이해 좀 빨리 나왔는데 이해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걸 갖다가 중요한 거는 늘리면 어떻게 돼요? 같이 커지는 거, 이게 중요하죠. 그죠? 요런 레이아웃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레이아웃 잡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장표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요 계산하는 거, 그리드 시스템을 사용할 때 퍼센테이지를 이용해서 가변형 그리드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 계산하는 방법을 논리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잘 익혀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지난 시간과 오늘 시간에 했던 그리드 레이아웃, 어, 잘 쓰면 어떻게 돼요? 약이 되는데 잘못 쓰면 더 혼동스럽겠죠. 내가 개발하는데 더 거추장스럽고 더 수고가 스트레스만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파악은 어떻게 하는지 사용방법 파악을 해 놓으시고 사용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이 직접 판단을 해서 어떤 프로젝트, 프로젝트 특성에 맞게 또는 내가 어, 타이핑 그, 그, 그 작업을 해 나가는 스타일에 맞춰 갖고 사용할지 안 할지 유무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